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연재해 서바이벌 해볼 건데요. 어, 승훈이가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네. 아! 아!
아이고야, 안 돼!
아!
저희들은 이렇게 친합니다, 여러분.
짜잔, 어디 갔어? 어디 갔니?
나?
어.
안 알려줄 건데?
여기 있군. 자, 우리 엔- 그거, 그거 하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연재해 서바이벌 이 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찬이 절친 이승훈입니다.
야, 일 탄에서도 그거 말했잖아.
오늘은 재밌게 서바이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찬은 죽고 저가 안 죽겠습니다. 저가 안 죽겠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좋아요, 구독. 정찬이가 안 죽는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 야, 나 죽으려고, 죽으러 가고 있었는데 게임 시작할 뻔했어.
감옥의 공포의 감옥. 얘 감옥에 들어가 있잖아. 그럼 그럼 피할 수 있다.
맞아, 산성비 같은 거 나오면은 감옥에 들어가는 게 유일해.
그리고 그거 그 눈사태 같은 거 나면은 거기 거기에 들어가는 게 맞아. 야, 감옥 어디 있어?
아, 카메라 거기구나.
야, 감옥 어디냐? 야, 감옥 사자. 야, 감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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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야, 곧 있으면은 뭐가 뭐가 생길 텐데, 뭐가 올 텐데. 빨리 나가야 되는데.
맞아. 그러니까.
눈사태가 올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나, 아니야, 나 산성비가 올 것 같아.
야, 야, 여기일까? 여기냐?
나 맨 위에 올라가야지. 옥상이다. 어, 높은 거, 높은 거, 높은 거!
쓰레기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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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 들어가 있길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야.
야, 슬라임이면 높이 있어야 되잖아.
높은 거! 맞아.
야, 너 어디 있어? 야, 너 이 층으로 어떻게 올라갔어?
나 지금 높이 있는데, 옥상으로 있는데?
여기 한 칸 더 올라가야겠다, 저도.
옥상에 있어, 나 지금.
어차피 감옥에 있는 사람들 뭔데? 야, 감옥에 있는 사람들 죄수로 바뀌었어.
어디?
옷이 죄수로. 죄수복으로 바뀌었어. 옷차로 하이? 여기 옥상이야?
아니?
옥상 어디 있어?
여기.
아. 야, 슬라임 오는 거 보자, 우리. 아!
쓰나미 어디서 오니? 어, 여기 있다!
떨어질 뻔, 떨어질 뻔했어. 야, 여기 올라가 있으면 되겠다.
우와!
야, 씨, 야, 살려줘, 살려줘?
얘 떨어졌는데?
살려줄래?
너 왜 떨어졌니?
어, 나 떨어졌어. 누가 미쳤나? 모르겠는데.
어, 나 왜 죽어?
아, 살려줘. 다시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죽었죠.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coughs> 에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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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헴.
<laughs>
뭐해, 뭐해, 뼈!
어떻게 여기서 올라가지?
아흥.
오, 오케이, 살았다.
난 죽었어.
너 죽었다고?
응.
그런데 너 없다. 아! 어, 사나, 나 밥 먹어야 돼. 핸드폰 꺼. 이따가 전화할게 또.
어, 알겠어.
아, 너는 밥 먹어야 되지 않냐?
어, 나? 밥 먹었는데?
저녁밥.
아, 저녁밥?
어.
아빠가 안 해주고 왔네? 엄마 오면 먹을 거 같아.
그래, 알았어, 끊어.
어, 알겠어.
그냥 죽어버리기. 끊으라고, 이 녀석아.
진짜 끊었습니다. 뿅! <laughs> 이거 한, 한 판만 더 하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지금 몇 분이죠? 사 분 지났네. 한 판만 더 하고, 어. 영상 마무리 지으면 되겠다. 죽어버렸습니다. 안 돼! 죽어버렸어. 이런, 죽어버렸다. 으이. <coughs> 승훈이가 있으니까 <coughs> 승훈이가 있으니까 그나마 사운드가 비어도 소리가 났었는데 승훈이가 없으니까 소리가 많이 안 나네. <coughs> 딱 걸쳤어. 발 한쪽으로 살아나기. 로블록스 시티가 지금 어, 처형당하고 있어. 자, 이제 한 판 끝났네요. 그럼, 아! 낚였어. 이제 그러면은 지금으로부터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삐삐삐. 자, 아니, 장난이고요. 네. 자, 자, 재밌게, 어, 저, 제, 오늘 해볼 게임은, 어, 자연재해 서바이벌이었나? 어, 자연재해 서바이벌 해봤고요. 재밌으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잠깐만, 안녕. 어, 어, 야, 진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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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